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오늘도 폴아웃 speedrun을 다시 한번 해볼 건데, 저번에는 폭력으로 모든 걸 해결했잖아요. 이번에는 그것도 없이 진정한 진정한 speedrun을 한번 해보죠. 보통 사람들이 speedrun이라고 올리는 게 이런 거예요. 뭐 힘도 필요 없고 뭐 다 필요 없어요. 사실 luck도 필요 없고 이 액션 포인트랑 머리만 좋으면 되죠. 이번에는 대화를 좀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쓸데없이 카리스마를 올려봅시다. endurance도 필요 없어. 아이고, 거꾸로 누르고 있었네. 너무 없으면 좀 없어 보이니까 저 노련함이랑 착함 이번에도 찍을 거예요. 완전히 대화로 해결을 할 거거든요. 자물쇠 따기, 훔치기, 설득. 대화로도 speedrun이 가능하다. 요번에는 시스템을 좀 이용을 할게요. 여기 원래 걸리는데 공격 모드로 들어가면은 인식을 못해요. 컴... 아이고야, 실패. 재빨리 다시 공격 모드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약간 추태를 보였군요. 끝날 때, 저, 저절로 공격 모드가 끝날 때 다시 공격 모드를 걸면 되는데 그거를 실패를 해버렸죠. 얘는 인식 못하잖아요. 음, 추태였다. 요거를 이용해가지고 luck이 필요 없는 이유가 걸려도 그냥 통과할 수 있어요. 제가 잽싸게 먼저 공격 모드로 들어가 버리면. 이게 보통 speedrun 한다, 폴아웃 원 speedrun 한다 하면 하는 거죠. 하는 사람이 꽤나 많더라고요, 외국에는. 우리나라에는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은데 약간 speedrun이 일종의, 오래된 게임 speedrun이 일종의 무슨 스포츠야. 자, 여기서 먼저 공격을 이렇게 들어가 주면은 제가 공격을 하, 인식하기 전에 제, 저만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약간 버그죠. 약간이 아니라 대놓고 버그죠. 음, 자유도를 높이기 위해서 언제든지 공격 모드를 들어갈 수 있게 해놓은 점이 이런 식으로 버그로 speedrun에 활용을 다, 활용이 되죠. 음, 팍팍 지나갑시다. 그래, 그래서 걸려도 상관이 없어요. 음, 그리고 들어가지고 주인과 얘기를 하러 왔다 해주고 지옥이나 가라고 그러고.
Oh, yeah, why, we shall
그리고 speedrun 하려면 러시아판으로 하더라고요. 정말 신기해. 그게 러시아판이 더 빠르대. 야, 일로 와봐. 어, 왜 얘를 꼬셔와야 되냐면은요, 요걸 열어야 되거든. 아이고, 자물쇠 묻다. 여기 중요한 게 들어있습니다. 열쇠. 저기 아주 중요해. 그 자물쇠도 열어주고, 폭탄. 폭탄 아주 중요하죠. 저 이쯤 가가지고 원래 훔치기를 하면 되는데, 음, 자, 십 초. 좀 가서 이쯤에다가 버려. 훔치기도 실패, 실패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버려. 그리고 도망 나와. 어? 대장이 나 봤네? 옷 가지고 튀면 되겠습니다. 음, 마우스 커서가 안 보여. 자, 이제 이 옷 입어주면 되죠? 아, 저번이랑 다른 점은 옷을 저 위에서 구한 게 아니라 아래에서 구했다는 거죠. 음, 펀치 필요 없다 그래서. 근데 피해를 너무 많이 입었는데? 뭐 어디서 피해를 이렇게 입었을까요? 그리고 저는 훔쳐서 해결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훔쳐서 해결하도록 할게요. 저기 수리하면 컴퓨터 과학으로 열면 되는데, 음, 요걸 이용하도록 하죠. 가자. 전보다 훨씬 빠르죠? 빠를 수밖에 없는 게 두 놈하고 싸울 필요가 없으니까 이쪽이 아니지. 저 나가야죠. 음, 아, 빠르다. 편안. 저번에 speedrun을 해서 해봐서 더 편안. 역시 고기도 먹어도 본 놈이 잘 먹죠. 가자. 음, 안녕히 계세요. 자꾸 읽어보게 돼. 빨리빨리 지나가야 되는데 speedrun 하시는 분 타닥 하고 지나가더라고요. 그냥 엄청 빠르게. 그래서 러시아판을 쓴다고. 그거 빨리 넘어간대요. 속도가. 어, 대화, 대화창이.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체력이 왜 십삼밖에 안 남았대? 좀 재수가 없었네. 와, 사 남았어. 어차피 다 먹어줘야겠군요. 음, 다 먹어줘야겠어요. 아이고, 이건데. 다 먹고 저장하고 나가죠. 여기 또 특별한 뮤턴트라는 말을 안 믿잖아. 안 믿잖아. 이것도 빠르게 어택 누르면 되는데.
헤헤, 역시 고수들하고는 좀 다르죠. 음, 특별한 뮤턴트라니까 믿질 않니. 설득을 찍었는데도 확률이 그렇게 좋지가 않네. 자, 이제 여긴 끝났고 레벨이 올랐지만 그냥 지나가면 됩니다. 뭐 encounter 적 만나도 괜찮아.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빨리 공격 버튼을 누를 준비를 하고 있어야죠. 준비를 안 하고 있으면 안 돼. 뭐가 나왔냐? 아이고, 내가 먼저 공격을 해야 되는데 망해버렸죠? 다 따라오죠? 이렇게 총에 맞으면 안 좋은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잽싸게 공격을 내가 먼저 했어야 되는데 이게 뭐 하는 짓이요? 아, 이렇게 속도 딸려가지고 다행히 액션 포인트가 많아가지고 쟤보다 발이 빠르다. 이게 저거 따라오는 적들이 따라오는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먼저 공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빠져나갈 수 있는 것도 빠져나갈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어택 버튼을 미친듯이 눌러가지고 내가 먼저 공격 모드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번엔 놓치지 않고, 아이고, 근데 이건 관계없는 이벤트였네요. 어디가 제일 가까워? 이쪽이다. 관계없는 이벤트였고, 이왕 encounter 만난 김에 레벨이나 올릴 걸 그랬다. 아무도 없는 이벤트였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내가 먼저 어택 찍어줘야지. 잠깐 여기서, 여기서 레벨이나 오르죠? 냉정은 뭐야? 쓰잘데없이 잽싼 날치기를 올려주셨고, 자물쇠 따기는 항상 백 근처로 유지를 해줘야죠. 이것만 있으면 될 거야 아마. 이번에는 딴 걸 이용할 게 아니라 버그를 이용해서 깰, 깰 거기 때문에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다. 또 어택을 미친듯이 눌러줘서 내가 먼저 공격 모드에 들어가야죠. 그러면 쥐새끼한테도 안 걸리잖아. 얼마나 좋아. 아이고, 걸렸네. 다시 내가 어택 모드를 빨리 들어갔어야 되는데 너무 마음 놓고 있었다. 턴제, 턴제가 아니었어. 내가 빨리 누르면은 내 턴이야 무조건. 아, 이거 요번에 encounter가 되게 많아가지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네. 그게 좀 아쉽다. 파워 아머 가지러 올라갈 필요 없어요 이번에는.
자, 빨리빨리 열고 지나갑시다. 잠금 해제 왜 못하니? 아이, 진짜 요게 화면이 가려가지고. 야, 빨리 해. 음, 내려가 주시고, 요게 더 빨리 하려면은 저기 위에다가 말 걸어가지고 보스한테 데려다 달라고 그러는 방법도 있긴 한데, 저는 그게 더 빠른지 조금 더 빠른가 봐요. 고인물들이 다 그렇게 하는 거 보니까. 야, 이거 왜 안 열려? 그런데 전 혹시 더 빠른지 잘 모르겠어요. 보스한테 도망가야 되는데 그럼 인텔리전스랑 그거 올려야 돼요. 자, 여기는 그냥 지나가면 되고, 인텔리전스랑 스피치를 올리면은 보스한테 데미지가 안 들어온다고 그러더라고요. 특이하게. 음, 인텔리전스랑 스피치에 판정을 받는다고? 정말 이상하죠. 자, 일단 이제 다 왔죠? 이거 자물쇠 열고, 스텔스 뭐 기능을 이용하는 방법도 조금 있긴 한데 사실 의미 없어요. 스텔스 잘 안 통하기도 하고 어차피 내가 움직이면은 걸리기 때문에. 자, 여기서 또 버그를 이용하는 게 중요하죠. 이거 열어놓고, 자, 아이템을 장착을 해놓고, 잘못될지도 모르니까 한번 저장해놓고, 어택 모드로 들어가서 요거 쓰고, 그리고 나오면은, 아이고야, 걸려버렸네. 자, 어택 모드로 들어가서요. 요거 쓰고 빠져나오자마자 잽싸게 내가 먼저 어택 모드를 들어가면 나를 못 보죠? 참 특이하죠? 아주 특이하다. 시스템이 내가 먼저 공격 모드로 들어가면 나를 인식을 못하는 이상한 시스템이, 버그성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는 거죠. 약간 어쌔신 크리드 느낌? 나는 움직이고 있지만 상대는 날 보지 못한다. 이렇게 나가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동안 수고가 많았어. 그래서 폭탄으로 한 명, 옷 얻느라고 한 명 죽이긴 했는데 웬만하면 살생 없이 해결하는 거죠.
자, 요렇게 하면은 이 전보다 싸울 일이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싸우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더 빠르게, 더 빠르게 해결을 할 수 있어요. 아마 요 성당 삼 층으로 올라가서 대장한테 데려달라고 그러는 게 조금 더 빠른가 봐요. 딴 사람들 외부에선 다 그렇게 하는 거 보니까. 왜 못 올라가니? 자, 요렇게 해서 speedrun 간단하게 맞춰봤습니다. 음, 이제 제가 폴아웃 원에 대해서 매뉴얼도 보고 고인물들이 하는 것도 보고 해서 다 배워봤는데, 아직 이거 말고도 무궁무진해요. 반, 사람들 반응들 달라지는 거 이런 거 보는 재미인데, 하여튼 이 정도 하면 되지 않았나? 무슨 대장이 안 나오네? 야, 어디 갔어?
You've done it. That's
아, 나, 나 돌아갈래. 못 돌아가네.